세상의 모든 것을 리뷰하는 Haeyong. 안녕하세요, Haeyong입니다. 자, 오늘은 갤럭시 Z 폴드 투를 사용하면 무조건 알고 있어야 되는 활용법 총 여섯 가지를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사실 이것만 알고 있으면 이백 퍼센트 이상은 활용하고 있다고 보시면 되고, 너무 기본적인 안드로이드 꿀팁보다는 갤럭시 Z 폴드 투를 적극 활용할 수 있는 폴드 사용자라서 가능한 그런 핵심 팁만 딱 알려드리겠습니다. 그럼 시작하겠습니다. 무언가 지르고 싶다면 구독 Haeyong. 먼저 첫 번째는 갤럭시 Z 폴드 투 사용자라면 무조건 알고 있어야 되는 그런 기본적인 기능, 바로 커버 화면에서 앱 그대로 사용 기능입니다. 즉 펼치고 접었을 때 연속성 있게 앱이 종료되지 않고 그대로 이어서 사용 가능하게끔 해주는 기능입니다. 이 기능이 폴드니까 당연히 무조건 되는 거 아니야 라고 할 수 있는데, 이게 사용을 하다 보면 사용자에 따라서 그리고 앱에 따라서 원치 않는 경우도 있었기 때문에 기본 디폴트는 전부 off 상태로 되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기능을 활용을 하려면 따로 설정을 해줘야 되는데, 설정에 들어가서 디스플레이에 들어가면 아래쪽에 커버 화면에서 앱 계속 사용이 보이죠? 여기서 계속 사용할 앱을 하나씩 수동으로 활성화 해줘야 됩니다. 보시면 거의 대부분 앱이 가능하긴 하지만 일부 앱들은 이렇게 불가능한 앱들도 있습니다. 그리고 저처럼 앱이 엄청 많은 사람은 이걸 언제 다 하냐 할 수 있잖아요. 그래서 이 부분은 안드로이드 사용자라면 이제 대부분 알고 있는 굿락 앱을 사용해야 됩니다. 갤럭시 스토어에서 굿락 앱을 설치 후에 그 안에 멀티스타를 설치하시면 하단에 폴드스타가 보이죠? 여기서 모든 앱 전면 화면에서 계속 사용을 체크해주면 됩니다. 아, 그리고 눈치 빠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이제 멀티스타에서 폴드스타가 추가된 게 보이죠? 즉 갤럭시 태블릿과 Z폴드 사용자를 위한 기능이 앞으로 폴드스타 여기에 추가된다는 겁니다. 근데 아직 문제점 수정 중이라 위에 두 개의 기능은 작동이 안 되더라고요. 이 부분은 수정이 되면 다시 한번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두 번째는 엣지 패널을 활용한 멀티 윈도우 활용 방법인데, 아마 갤럭시 Z 폴드 투를 사용한다면 이 기능을 가장 많이 활용하지 않을까 생각이 됩니다. 일단 갤럭시 폴드 시리즈는 처음으로 삼분할 방식을 시도한 제품이다 보니까 아직까지는 부족한 부분이 있을 수 있는데 지속적으로 업데이트를 통해서 발전하고 있다는 게 느껴지고 있고, 이번 갤럭시 Z 폴드 투에서도 역시 몇 가지가 업그레이드 되었습니다. 먼저 멀티 윈도우를 사용하려면 상단 우측에 있는 이 부분을 살짝 좌측으로 드래그해서 엣지 패널을 띄우고 여기에 있는 앱을 꾹 눌러서 화면에 올려놓으면 사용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엣지 패널이 두 개로 나눠져 있는데 상단에 있는 네 개는 최근에 사용한 앱이 표시가 되고 아래쪽은 사용자가 직접 자주 사용하는 앱을 등록할 수 있는 영역입니다.
참고로 등록할 수 있는 앱은 최대 스물두 개까지 가능하고요. 즉 여기에 없는 앱은 맨 아래 첫 번째 아이콘을 눌러서 원하는 앱을 선택 후 멀티 윈도우로 사용할 수 있고, 두 번째 아이콘은 앱을 추가하거나 삭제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원래 폴드 원에서는 최초 상하 그리고 팝업으로만 가능했지만 이번 폴드 투의 경우 추가로 이렇게 좌우도 가능해졌고, 여기 이 단 분할 화면에서는 여기 점점점을 누르면 아이콘이 세 개가 뜨는데, 첫 번째는 세로 분할, 가로 분할, 레이아웃을 변경을 하는데 사용하는 기능이고, 두 번째는 서로 위치 변경, 마지막 세 번째는 현재 분할된 화면을 엣지 패널에 등록하는 기능입니다. 즉 등록된 분할 화면은 다시 분할된 화면을 그대로 가져와서 사용할 수 있는 거죠. 그럼 삼 단 분할 화면에서는 어떻게 되냐? 여기서는 아이콘이 두 가지만 뜨는데 이 단 분할에 있던 좌우 변경 위치만 사라졌고 나머지는 그대로 동일합니다. 또한 세 개의 화면 중 지금 선택된 화면이 어떤 화면인지 확인하는 방법은 각 분할된 화면 상단 가운데를 보시면 긴 바가 하나 보일 겁니다. 여기서 하늘색으로 되어 있으면 해당 화면이 선택이 된 거고, 만약 다른 화면을 누르게 되면 이렇게 이쪽 화면이 하늘색으로 변경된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게다가 아까 세로 분할, 가로 분할은 미리 정해진 위치로 레이아웃만 변경되었지만 만약 이 화면만 이쪽으로 옮기고 싶다. 그러면 아까 그 긴 바를 꾹 누른 상태에서 옮길 화면으로 옮겨주면 서로 위치가 변경되게 됩니다. 세 번째는 일단 서로 호환되는 앱끼리만 사용이 가능한 기능인데, 예를 들면 이런 식으로 인터넷에 있는 텍스트를 그대로 메시지로 보내고 싶을 때, 이때 보내고 싶은 영역을 선택을 해서 선택된 영역을 그대로 드래그 앤 드롭으로 메시지 영역에 올려놓으면 텍스트가 바로 옮겨지기 때문에 굳이 타이핑을 하지 않아도 된다는 거죠. 삼성 노트의 경우에도 이렇게 텍스트를 그대로 옮길 수 있습니다. 유튜브 검색창에도 옮길 수 있고요. 근데 모든 앱은 불가능하고 대부분 기본 앱들만 가능하기 때문에 이 부분은 참고를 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텍스트뿐만 아니라 서로 호환되는 앱이라면 이런 식으로 이미지도 분할된 각 화면별로 그대로 드래그 앤 드롭으로 보낼 수도 있습니다. 네 번째는 화면 캡처 기능인데, Z폴드의 경우 화면이 분할되어 있기 때문에 전원 버튼과 볼륨 다운 버튼을 동시에 눌러서 캡처를 할 경우 이런 식으로 각 화면별 세 개의 캡처된 동그란 이미지가 나타나게 되고, 여기서 하나를 선택하면 이런 식으로 해당 화면만 따로 이미지로 저장할 수 있는 거죠. 근데 이게 세 개의 화면을 각각 따로 캡처한다는 의미보다는 보시면 이 영역을 조절할 수 있는데 선택한 화면마다 영역이 설정돼서 저장하는 방식이었습니다. 그래서 혹시라도 전체 화면을 캡처하고 싶을 때는 이렇게 영역을 그냥 확대해서 저장하면 되고요. 다섯 번째는 화면 레이아웃을 변경하는 기능인데, 태블릿처럼 큰 화면에 좀 더 많은 내용을 볼 수 있게끔 하는 기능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 기능의 경우 설정, 디스플레이 들어가서 화면 레이아웃 및 크기에 들어가면 큰 레이아웃, 왼쪽 여기를 선택해서 변경할 수 있는데 이것 또한 모든 앱이 작동하는 건 아니고 일부 앱만 지원을 하기 때문에 참고하시면 좋습니다. 그래서 예를 들면 메시지 화면의 경우 원래 기존에는 이렇게 사용을 했다면 큰 레이아웃으로 변경할 경우 이렇게 분할되어서 더 많은 정보를 한 번에 볼 수 있게 되는 거죠. 유튜브의 경우에도 이런 식으로 기존에는 영상을 보고 있을 때 다른 영상을 한 개씩밖에 못 봤다면 큰 레이아웃으로 변경을 하게 되면 이렇게 한 줄에 세 개씩 영상이 보이게 되는 거죠. 구글 메일의 경우에도 이렇게 왼쪽에 카테고리 아이콘이 따로 보이게 되고 내 파일 앱에서도 이렇게 분할된 화면을 볼 수 있습니다. 특히 이 기능이 가장 유용했던 앱은 바로 인터넷 브라우저였는데 큰 레이아웃 모드로 할 경우 마치 피씨처럼 상단에 탭이 생기기 때문에 훨씬 더 브라우저 사용을 편리하게 할 수 있습니다. 게다가 현재 사용자들이 가장 많이 사용하는 브라우저, 삼성 브라우저, 크롬, 웨일 브라우저 이 세 개 전부 다 적용이 됩니다. 사실 이 기능은 특별한 기능이라기보다 화면 너비를 강제로 조절해주는 기능으로 너비를 조절하면서 태블릿 모드로 인식해 그에 맞게 화면 레이아웃이 변경되는 방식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실제로 개발자 옵션에서 화면 너비가 변경된 것을 확인할 수 있었고요. 마지막 여섯 번째입니다. 이건 아까 처음에도 언급한 굿락 앱 안에 있는 멀티스타를 활용해야 되는데 여기서 멀티 윈도우 컨텐츠 많이 보기 옵션이 있습니다. 이 기능을 켜게 되면 각 분할된 화면마다 훨씬 더 많은 컨텐츠를 볼 수 있게 됩니다. 이게 어떤 의미냐면 지금 이 화면이 컨텐츠 많이 보기 옵션이 꺼진 상태입니다. 여기서 이제 이 기능을 켜게 되면 이런 식으로 되는 거죠. 잘 모르겠죠? 제가 쉽게 기능이 꺼진 화면과 켜진 화면을 좌우로 비교해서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그럼 이제 차이가 눈에 확 들어오죠? 이런 식으로 글씨가 상대적으로 조금씩 작아지면서 훨씬 더 컨텐츠를 많이 볼 수 있게 되는 겁니다. 물론 이 기능은 모든 앱, 모든 화면이 적용되는 건 아니고요. 실제로 브라우저 화면에서는 또 그대로인 경우도 있어서 이 부분은 참고를 해서 사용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총 여섯 가지 활용법을 알아봤습니다. 다만 지금 하나 이슈가 있어서 그 부분에 대한 해결법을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이슈 내용은 현재 굿락 앱 안에 있는 멀티스타를 설치하게 되면 오류 때문인지 접었을 때 앱이 그대로 이어서 사용이 안되는 현상이 있습니다. 보시면 그대로 이어서 사용하기가 켜져 있는 상태인데도 접었을 때 화면이 그냥 꺼지면서 그대로 이어서 사용이 안되죠. 이 부분은 아마 추후 수정이 될 것 같은데 현재로서는 만약 그대로 이어서 사용하기를 자주 사용하시는 분들은 참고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 해결 방법은 그냥 굿락 앱 안에 있는 멀티스타 앱을 지우고 재부팅 해주시면 됩니다.
그럼 바로 해결이 되고요. 물론 멀티스타 앱을 지우면 그대로 이어서 사용하기가 전부 다 해제가 되기 때문에 사용할 앱만 수동으로 다시 선택해주면 됩니다. 암튼 Z폴드 사용하시는 분들은 이 활용법만 하셔도 충분히 이백 퍼센트는 활용하는 거기 때문에 꼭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고, 다른 활용법도 더 찾게 되면 정리해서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저는 또 새로운 리뷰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Haeyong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